내 가수 영웅이 이쁘도 너무 이뻐 영웅 이뻐. 여러분, 오늘은 일 년 중에 가장 춥다고 하는 소한인데요. 날이 많이 춥지만 여러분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우리 영웅님의 기쁜 소식들이 오늘 또 많이 있어서 정말 너무나 자랑스러운 영웅시대의 선행 소식들까지 있어서 너무나 춥지만은 않은 나날을 보낼 수 있겠는데요. 오늘 청년피자, 어, 저도 너무 맛있게 먹고 있거든요. 토핑도 넉넉하고 굿즈도 있어서 언제나 시킬 때마다 두근두근 선물 받는 느낌인데요. 저는 특별히 네 가지 맛 한 번에 맛볼 수 있는 고기맛, 이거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어, 사실 아이들 입맛이 다 제각각이잖아요. 그래서 입맛 맞추려면 다양한 토핑으로 올라가 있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오늘 우리 영웅님은 청년피자 화보 촬영 현장을 공개했는데요. 어, 볼 때마다 너무 이쁜 사진을 찍어주는 청년피자 촬영기에서 우리 영웅님 졸려서 잠자고 있는데 또 어찌나 안쓰럽기도 하고 사랑스럽기도 하고 너무 이뻐서 눈에서 하트가 뿅뿅 나왔어요. 잠자는 모습까지 사랑스러운 우리 영웅님, 머리에 꽃을 이고 촬영하는데 <laughs> 너무 이쁘고 청초하고 한딸기 꽃 같더라고요. 청순청순한 너무 이쁨을 자랑하는 우리 영웅님, 입는 옷마다 어쩌면 그렇게 잘 어울리는지, <laughs> 그리고 우리 영웅님 너무 이쁜 사진이 많아서 어, 사실 청년피자 진짜 일 잘하는 거 같이 느끼고 계시죠? 맛도 있고 영웅님 이쁨도 뿜뿜 해서 그런지 더 자주 시키게 되는 청년피자인데요. 지난번에는 영시님들이 장애우의 집에 청년피자 시켜드렸더니 정말 좋아하셨다고, 너무 맛있었다고, 고맙다고 이야기 들었다고 그 소식까지 기억이 나네요. 우리 영웅님의 따뜻함, 그리고 건실한 청년이라는 이미지와 정말 딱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음, 우리 영웅시대 창원분들이 사랑의 열매 오백만 원을 기부했다는 소식도 들어왔는데요. 어, 사실 요즘 너무 힘든 시기잖아요. 무엇보다 이렇게 새해를 시작하게 되면서 나눔을 실천하는 행동이 굉장히 의미 있어 보이네요. 우리 영웅시대 창원 측에서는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에 복지시설의 후원이 많이 없어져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면 하는 바람으로 기부를 하게 되었다. 영웅님의 따뜻함이 전파가 되어 많은 분들이 주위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전했는데요. 정말 지역사회에 이렇게 이바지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 뜻깊고요. 영웅님의 팬이라서 이런, 어, 도움의 길, 선행의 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는 여러분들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사랑의 열매에서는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에 지역사회의 어려운 곳에 잘 쓰이겠습니다. 앞으로 지역사회 어려운 곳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원한다. 이렇게 전했는데요. 영웅님의 마음, 그 따뜻함을 전하는 여러분들과 함께라서 너무 행복하고 따뜻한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일반 주부라고 밝힌 분의 사연인데요. 영웅님을 만나고 일반 주부가 슈퍼히어로 주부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실게요. 나는 영웅님을 삼 분의 기적, 바람을 통해서 만나게 되었다. 그날 영웅님을 보고 깜짝 놀랐던 그 시간, 영웅님의 목소리에 빠져든 그 시간들이 흘러 흘러 벌써 일 년이라는 세월이 되었다니 너무 놀랍다. 영웅님과 함께했기 때문에 너무 행복하고 코로나 기간에도 잘 견뎌낼 수 있었던 것 같다. 또 앞으로도 영웅님과 함께 잘 견딜 수 있을 것 같다. 항상 별 의미 없이 시작했던 주부의 하루. 아이들이 알아서 챙겨나가기 시작한 이후로는 아침에 일어나서 별 의미 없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는데 이제는 일어나면 영웅님의 노래로 하루를 시작해서 그런지 더 활기차고 생동감이 느껴지는 매일을 맞이하고 있다. 아들과 함께 청년 피자를 먹기도 하고 딸이 사오는 티바 두 마리 치킨과 컵에 웃음 짓기도 하면서 아이들의 응원을 듬뿍듬뿍 받을 수 있어서 더 기쁨이 넘친다. 우리 남편은 늦바람이 들었다고 가끔 이야기할 때도 있지만 어, 진지하게 임영웅이 좋아 내가 좋아 이렇게 물어볼 때면 나는 <laughs> 영웅님이라고 대답해서 남편이 그 나이에 주책맞게 삐지기도 한다. 이 나이 먹고 정말 이렇게 열정적으로 빠질 수 있어서 내 삶이 너무 아름다워지고 있다고 생각이 든다. 오늘도 너무 날이 추웠다. 이런 날은 영웅님에게 따끈한 국물을 끓이고 반찬 몇 개 소박하게 차려서 밥 한 끼 먹이고 싶은 마음. 이게 바로 엄마 마음인 것 같다. 요즘은 영웅님을 보면서 영웅앓이를 하는데 영웅님 유튜브를 보면서 특히 이번에는 빈지게를 보면서 절절한 그 목소리를 들으며 한 해를 소중하게 보내고 있다. 영웅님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그 삶을 채우고 있는 많은 매력들이 정말 너무 귀하고 앞으로도 영웅님이 지혜롭고 이쁘게 이런 시간들을 보내길 바라본다. 우와, 정말 우리 영웅님 때문에 부부싸움까지는 아니지만 어, 사실 저희도 괜히 남편이 질투하기도 하더라고요. 저희 남편도 막 제가 영웅님 너무 몰입해서 보잖아요. 그때는 괜히 와서 건드리면서 누가 더 좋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laughs> 이게 우리 집만 그런 게 아니었네요. 어, 진짜 저는 그럴 때 그냥 밥 차려주고 여보 사랑해 이렇게 하고 <laughs> 영웅님한테 또 가거든요. 영웅님한테 더 집중하고 이렇게 하는데요.
여러분은 남편분들이 이렇게 질투할 때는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어, 저에게 지혜로운 방법들 좀 나눠주시면 안 될까요? 어, 진짜 눈 가리고 아웅이라도 해야지 우리 남편들에게도 사랑 한쪽 던져주시고 또 영웅님 덕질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내일 방송되는 뽕학에서는요, 황금 한 돈을 건 특별 수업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영웅님이 멤버들에게 또 탑 식스 표식과 색깔을 넣은 새해 선물을 준비했다고 해요. 이천이십일 년 깜짝 선물과 함께 꽃길을 걷자. 팬들을 위해 열심히 일하라는 뜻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멤버들이 감탄을 했다고 하는데요. 우리 영웅님은 이렇게 섬세하고 또 사람 마음을 아는 그런 따뜻함으로 주위를 너무 잘 챙기는 게 느껴져요. 항상 이렇게 주위를 챙기면서 우리 팬들도 꼼꼼하게 챙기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우리 가수 너무 멋지다 하면서 매번 반하게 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영웅님을 조금 더 환하게 그리고 덕질할 맛 나게 만들었던 키싱하트, 여기서 나온 너무너무 이쁜 영웅님의 선글라스, 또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하네요. 우리 아이웨어 브랜드 키싱하트에서 영웅님이 디자인에 참여했던 건행 세트와 바램 세트 출시했잖아요. 키싱하트에서 영웅님이 직접 착용한 선글라스 모델 중 일부 품목이 품절되는 등 제품 판매량이 급증하고 있다, 이렇게 전했는데요. 사실 사전 예약 때에도 접속자 폭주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공홈이 마비되었던 그런 폭발적인 관심. 정말 우리 영웅님의 반짝이는 모델 파워는 어디까지인지 헤아릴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반짝반짝 빛이 나는 우리 영웅님. 우리 영웅님의 반짝임이 언제까지나 지속될 수 있도록 우리 영웅시대에서 이렇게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시선으로 영웅님을 언제까지나 비춰드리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행복하네요. 올 한 해 신축년 소희해 정말 우직하게 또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고 만들어가는 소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우리들 역시 영웅님의 길을 응원하며 영웅님의 길을 비추어 가길 바라봅니다. 건행, 건강하고 행복한 신축년 되길 바라며 그럼 안녕! 오늘도 영웅, 내일도 영웅, 오늘의 영웅, 내일의 영웅, 내 가수 영웅, 이뻐도 너무 이뻐, 영웅 이뻐.